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음, 저하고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같이 읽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아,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아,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자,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우리가 날마다 솟는 샘물 큐티 본문을 따르고 있습니다. 조금은 차이가 있는 것은 이제 이 범위가 짧다는 것입니다. 범위가 짧고 또 어, 큐티책을 통해서 구체적 질문들을 우리에게 하고 있죠. 그래서 자세하게 성경을 좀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날마다 솟는 샘물 큐티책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 비교적 짧은 구절이죠. 몇 번 반복해서 우리가 읽어도 그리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는 그 정도의 분량입니다. 에베소서 본문을 우리가 보고 있는데요. 일월 에베소서와 빌레몬서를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에베소서 본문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처럼 옥중서신으로 불리죠. 옥중서신은 에베소서, 빌립보서, 에빌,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렇게 네 가지가 옥중서신이고, 물론 또 뭐 디모데후서 같은 디모데서 같은 성경들도 후기 옥중서신 가운데 포함이 됩니다만, 우리가 흔히 어, 옛날에 저도 그 성경 퀴즈 대회 청년 시절에 할 적에 보면 옥중서신 그러면 에빌골빌 이렇게 해서 네 개를 외웠죠. 대표적인 서신서 에베소, 빌립보서, 어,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대표적 옥중서신입니다. 에이디 육십이 년경에 잠시 사도 바울이 풀려나고 다시 또 이제 육십사 년도에 다시 또, 어, 육십사 년은 굉장히 중요한 때죠. 로마의 대화재가 있었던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이제 또 다시 또 들어가고, 어쨌든 감옥에 들어가서 사도 바울이 기록했던 서신이었으니까요. 아마, 아마 사도 바울의 이 글 하나하나가 굉장히 간절했을 겁니다. 어, 이 글을 읽을 에베소 교인들, 아시아 교인들, 그리고 그곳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헬라인들 뭐 등등의 이방인들이 섞여 있던 교회예요. 어, 비교적 그 예루살렘과 안디옥으로부터 같은 본토이지만, 그 본토라는 건 터키죠. 같은 본토 안에 있긴 하지만 제일 끝자락에 서쪽에 있었던 지역이었기 때문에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더더욱 더 이방인이 많은 지역이겠죠. 물론 어, 제가 그 요번 성지순례 갔을 때 보니까 상당히 번화한 도시였습니다. 많이 복원돼 있고, 어, 유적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도시가 복원된 걸 볼 때 그 굉장히 넓은 지역이, 어, 번화하게 지어져 있던 도시였어요. 그러니까 많은 인구가 모여 살았겠죠. 항구 도시였고요. 그러다 보니 더 많은 이방인이 있었겠죠. 그러나 어느 지역이든 헬, 아, 유, 에, 유대인들은 그 아수르 시대 때부터, 어, 디아스포라가 되어서 빌립보도 마, 아, 아, 어, 아시리아, 바벨론, 바벨론 시대 때도 마찬가지로 디아스포라가 있었지만 어쨌든 오랜 기간 동안 흩어져, 흩어져 있었기 때문에 웬만한 지역에는 다 유대인들이 조금씩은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세웠던 에베소 교회에도 여기에도 유대인과 그리고, 어, 유대인 디아스포라죠. 유대인과, 어, 이방인들이 섞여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이 안에는 늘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들 사이에서 연합이 이루어지기 어렵죠. 그리고 늘 유대인들의 시비거리는 율법에 대한 의무예요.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면, 또 아니면 뭐 갈라디아서 같은 경우에는 너희들이 만약 할례를 행하지 않는다면, 다 이제 율법이죠. 큰 의미에서. 그러면 너희는 진짜 그리스도인이 아니야 라고 하는 것에 대한 문제 제기. 이것이 교회 갈등이 되고, 이것이 나중에는 또 여러 이단들과 섞이면서 교회가 복잡한 가운데 분열, 분열되었다는 거죠. 고린도서도 분열에 대해서 다루고 있지만 에베소도 중요한 주제 가운데 하나가 어, 연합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됨이에요. 에베소서의 핵심 단어는 두 가지인데요. 한 가지는 그리스도의 부요함이에요. 복음 안의 부요함. 그리고 두 번째가 하나됨을 이야기합니다. 모든 성도가 주님은 한 분이고 믿음도 하나이고 세례도 하나다라는 사실을 강조함으로써 연합의 중요함을 다루고 있는 책 가운데 하나가 이 에베소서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그리고 또 물론 그리스도 안의 부요함, 복음 안의 부요함, 이것을 또 강조하죠. 오늘 본문도 <clears throat> 이러한 배경 속에서 <clears throat> 이런 배경 속에서 이런 배경 속에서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어요. 바울의 그 감옥 안에서의 그 절절함, 그리고 현실 속에서 에베소 교회는 연합하지 못함, 유대인과 그 다음에 이방인들 사이에 연합하지 못함, 그리고 그들이 이런 어려움 속에서 방황하고 있을 때 사도 바울이 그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어요. 자, 십오 절부터 보시면 이로 말미암아, 이로 말미암아라고 하는 것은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전체를 다 봤습니다. 이게 이제 한 주제인데요. 이 한 주제 가운데 저는 한 단어를 꼽는다면 삼 절을 꼽겠습니다. 삼 절을 끝에 보시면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에요. 그 밑에 나오는 뭐 기쁘신 뜻에 따라 뭐 찬 경륜을 예정하사 경륜을 예비하시고 예정하신 뜻대로 이루시고 뭐 등등등의 말씀이 나오지만 하나로 묶는다면 신령한 복, 저는 그렇게 묶을 텐데요. 자, 그런 의미로 볼 때 십오 절에 이로 말미암아라고 하는 이로라고 하는 뜻은 어, 신령한 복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대치해서 말씀할 수가 있겠어요. 신령한 복으로 말미암아, 신령한 복 때문에 주 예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너희 믿음과 중간에 생략하고 사랑을 나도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 가운데 너희에게 이루신 여러 가지 일들로 말미암아 너희 에베소 교인 너희들이 행한 일 두 가지를 들었다는 거예요. 한 가지는 뭐예요? 믿음. 두 번째는 사랑이에요. 주 예수 안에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 향한 사랑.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 교인들의 칭찬이죠. 칭찬으로 지금 십오 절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어, 그들을 향한 중보의 기도였어요.
에베소 교인을 향한 중보의 기도인데 기도의 서두가 이거죠. 하나님, 저는 이 감옥에서 에베소 교인들의 형편을 들었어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첫째, 믿음을 지켰고요. 두 번째, 사랑을 지켰다는 소식을 제가 들었어요. 그렇게 에베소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기도문을 시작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지난달에 했죠. 그죠? 요한계시록을 하면서 어, 일곱 교회를 보셨죠? 그죠? 일곱 교회 가운데 에베소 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첫 번째, 두 번째가 그렇죠? 에, 에베소 교회의 특징은 뭐였습니까? 장점? 처음 사랑이죠. 처음 사랑을 버렸다. 그 말은 처음에 사랑을 잘했다 못했다? 잘했다는 거죠. 처음에 잘했는데 나중을 못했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원래 이 교회는 사랑을 잘했던 교회예요. 지금 십오 절에도 이야기하잖아요. 너희가 모든 성도를 향해서 사랑을 베풀었다는 걸 내가 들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의 장점, 믿음을 지켰고 그 다음에 사랑 베풀기를 잘했다는 거죠. 물론 계시록의 말씀을 기초해 볼 때 그들은 시간이 흐르면서 그 사랑에 금이 가기 시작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들에게 너희들 처음 사랑을 다시 회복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자, 그와 같은 칭찬을 했어요. 지금 십오 절에. 그러면서 십육 절로 넘어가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로 넘어가면 그들에게 바라는 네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네 가지에게 너희가 이런 이런 일들을 올바로 행하며 알기를 원한다. 특별히 알기 원한다라는 표현을 하면서요, 네 가지 알기를 원한다는 걸 이야기해요. 첫째, 십칠 절을 보시면 끝에 나옵니다. 십칠 절 끝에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알기 원하고, 두 번째 십팔 절에 그의 부르심의 소망을 알기를 원하고, 그리고 십팔 절 끝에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기를 원하고, 마지막 십구 절 네 번째 중반 베푸신 능력이 얼마나 큰지 알기를 구한다. 이 네 가지 기도하면서 기도의 제목이기도 하고 그들에게 원하는 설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이들이 이걸 알길 원해요. 이 네 가지를 알길 원해요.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동시에 이 편지를 받는 이들에겐 설교였겠죠. 너희들은 이 네 가지를 알아야 돼 라는 것이죠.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십칠 절에 뭐였죠? 하나님을 알기를 원한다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지식입니다. 교회가 먼저 채워야 할 지식이 무엇인가 라고 할 때 바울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에요.
물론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살다 보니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알기도 해야 돼요. 같이 생활하는 우리 구역의 집사님의 성격도 알아야 되고요. 또 우리 전도회가 이번 달에, 올해에는 회장님이 누군지도 <laughs> 알아야 되고요. 이번 주에 성가대 무슨 곡을 해야 되는지도 알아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 교회가 제일 먼저 가장 중요하게 알아야 될 지식이 뭐라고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 올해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면서 큐티책을 조금 바꿨죠. 그러면서 여러분들에게 광고로 몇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올해는 여러분들, 어, 뭐 제가 봐도 여기 다 사-, 하셨을 것 같은데 한번 그 정규 구독을 한번 하시는 것도 좋겠어요. 정규 구독 한번 이 날샘, 날마다 솟는 샘물, 그리고 일 년 되도록 이 책을 곁에 가까이 두시고 성경을 가까이 하며 누구를 안다고요? 하나님을 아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하나님의 지식으로 올 한해는 매일매일마다 큐티와 새벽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깊이 채워가면 좋, 채워가면 좋겠다는 거죠. 두 번째, 십팔 절에 나오는 두 번째 지식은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아라는 거예요. 그의 부르심, 그는 하나님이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에요. 그러면 이 소망은 누구의 소망일까요? 나의 소망일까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소망일까요? 하나님의 소망이에요. 다시 바꿔, 표현을 바꿔 말하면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죠. 자녀로 부르셨고, 두 가지로 생각하면 돼요. 소명은 늘 내 자녀로 부르신 소명, 두 번째는 나에게 맡기신 사명의 소명. 두 가지를 늘, 이 부르심을 이야기할 때 늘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생각하면 되는데요. 자, 나를 자녀로 부르고 소명자로 불렀어요. 사명자로 불렀을 때에 그때 하나님이 나를 향해 어떤 소망을 갖고 있는가? 어떤 소망을 갖고 있는가? 나에게 원하시는 바가 뭘까? 그 소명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표는 뭔가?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는 두 번째 우리가 알아야 할 지식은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소명의 목적이 뭐냐? 최종 목적지가 뭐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글을 기록했던 사람은 사도 바울이죠. 사도 바울이 이 글을 기록할 때에, 자, 감옥에서 기록했죠. 글을 기록할 때 부르심의 소망이라는 글자를 쓰면서 먼저 자신을 생각했겠죠. 하나님은 바울, 나, 감옥까지 여기다가 갇히게 했는데 어쨌든 평생 처음에는 예수 믿는 자 핍박하고 살았고, 그러다가 다메섹에서 예수 만나게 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평생 매 맞고 돌 맞고 감옥에 갇히고 뭐 등등등 하면서 고난 가운데 있었지만 결국 나를 전도자와 복음 전파자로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의 소망이 뭘까? 자기에게 자문하지 않았겠어요? 날 왜 불렀을까? 성도들에게도 지금 그걸 묻고 있는 거예요. 에베소 교인 교인들에게 집사로 부른 너희들, 권사로 부른 너희들, 장로로 부른 너희들, 목회자로 부른 너희들, 너희들 내가 왜 불렀을까? 우리에게 묻고 있는 거예요. 그 지식을 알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뭐냐는 거죠. 엄마가 되게 하고 아빠가 되게 하고 직장의 사장이 되게 하고 선교사가 되게 하고 군인이 되게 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왜 그 자리로 부르셨을까? 그리고 불렀다면 하나님의 소망은 뭘까? 이 지식을 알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의 앞날에 그 걸어가는 길들, 그 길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소망이 무엇인지 우리 보고 하나님의 뜻과 지식을 채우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시작이 됐잖아요. 연초가 되어서 이 질문은 굉장히 유효한 질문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부르심의 소망. 때때로 테레비를 보거나 책을 보면서 옛날 드라마 이야기나 아니면 옛날의 역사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 등장하는 이야기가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탐관오리가 되어서 왕이, 왕이 그, 나, 그 고을에, 어, 그, 그 양반으로 아니면 뭔가 직책을 줘서 그 일을 맡겼는데 그 일을 제대로 일하기는커녕 탐관오리가 되어서 모든 재물을 다 빼앗고 나쁜 짓을 일삼는 탐관오리의 이야기들을 보잖아요. 그 사람의 처음에 부르신 목적이, 왕의 부르신 목적이 뭐였겠는가? 우리에게 적용해 보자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자녀로 삼고 또 여러분의 각각의 자리에서의 소명자로 부르셨는데 나는 과연 탐관오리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진실한 청지기인가? 이것에 대한 질문이 지금 두 번째 지식이에요. 자, 세 번째 지식입니다. <clears throat> 십팔 절 끝부분에 나오죠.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냐. 이게 이제 한국어로 이렇게 번역을 하다 보니까 말이 어려운데요. 자, 기업. 어, 하나님은 이제 어, 구약시대 때부터 어, 장자에게 또 아니면 어, 그 가정에 어, 어, 제일 어른된 자에게 어, 기업을 맡기셨죠. 우리에게 기업을 맡기셨어요. 근데 그 기업이 얼마나 영광스럽게 하나님이 만드실 것인가?
우리 어떤 사명, 어떤 사명, 주신 그 사명을 하나님은 결국은 어떻게 영광스럽게 만들 것인가? 자, 저에게 한번 적용해 볼게요. 저에게 적용한다면 쉽게 여러분 이해하기 위해, 근데 백 퍼센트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만 저에게 쉽게 이야기, 이야기하시고, 저에게 교회를 맡기셨어요. 우리 정윤교회를. 그러면 하나님이 저에게 맡긴 이 기업인 정윤교회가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교회와 공동체가 되도록 만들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한 풍성한 뜻. 자, 그게 십팔 절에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기신 그 기업들이 있죠. 그것을 하나님은요, 쪼그라들게 만들길 원치 않으세요. 그렇게 맡기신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에게 맡기신 그 기업들은 가정과 직장과 여러 곳곳 있죠. 그것들은 원래 하나님은요, 그것들을 영광스럽게 풍성하게 만들기를 원하셨다는 걸 우리가 알아라 라고 하는 게 세 번째인 거예요. 여러분, 그대로 우리가 살면 좋지만 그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비관하죠. 하나님이 나에게 맡긴 것 이거 아유 별 볼 일 없는 일이야, 이렇게 생각한 적 많이 있지 않아요, 여러분? 왜 나한테 이런 일을 맡겨? 나 이거 하고 싶지 않은데? 교회 일을 하면서도 그럴 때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죠? 교회 일을 하면서도 아 이거 왜 나한테 맡기는 거야, 이거? 이거 별 볼 일도 없는 일인데 힘들어 죽겠네? 이런 생각할 때가 있죠. 누가 그럽니까? 구약에서요. 요나가 그렇죠. 요나가. 요나에게 엄청난 일을, 그러니까 요나의 입장에서 십팔 절의 말씀이 딱 맞아요. 니느웨 가서 복음 전해 그들이 심판받을 거야. 빨리 회개하라고 해. 한 그 하나님의 계획은요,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었어요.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니느웨 사람들이 정말 생명력을 잃고 살아나도록 하는 게 하나님의 원래의 목표였어요. 그 기업의 영광스러움, 그 풍성함 있죠, 여러분? 근데 요나는 그걸 몰랐단 말이에요. 사실 사도 바울도 모를 수 있었어요. 형편으로 보면 하나님, 날 왜 감옥에 넣었어요? 이런 가운데 내가 뭘 하라는 거예요? 라고 하며 기업의 영광을 눈을 가려 보지 못하도록 만들 수 있는 충분한 환경과 조건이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를 기록하면서 원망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이 평생의 사명, 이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얼마나 깊고 풍성한지 저는 알아요. 에베소 교인 여러분들, 여러분도 알기를 원해요. 여러분, 제가 목회를 하면서 우리 교회는 큰 교회잖아요. 여러분, 이 지역 교회에서 얼마나 큰 교회입니까? 이렇게 많은 성도들을 보내시고 많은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죠. 근데요, 제 주변에 어, 목회를 하는 분들 가운데 보면요, 열 명도 안 되고 다섯 명도 안 되고, 그것도 젊을 때 삼십 대 교회를 개척해서요, 지금 저와 거의 비슷한 나이에 오십 대가 되어서 이제 육십을 바라보는 그런 나, 저보다 나이가 몇 살 많은 선배들도 있는데요.
평생 그 목양지에서 다섯 명, 열 명을 놓고 평생을 목회를 해요. 월세를 내기를 힘들어하고. 여러분, 그분들이 무슨 생각을 할까요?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그때는요 사명으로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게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 마음이 어떻겠어요? 쪼그라들지 않겠어요? 근데요, 그 속에서도 마음이 쪼그라들지 않고 말씀 붙들고 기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고요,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얼마나 큰지를 날마다 붙들고 살아가는 제 주변의 목회자들을 보게 돼요. 우리에게도 때때로 사도 바울과 같이, 아니면 방금 이야기한 그 목사님들의 이야기와 같이, 또 여러분의 형편 속에 때때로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오죠. 그때 우리는 실망해요. 하나님, 내 기업의 영광은 고사하고 왜 이 모양 이 꼴입니까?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에베소서 일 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결코 작지 않아. 결코 작지 않아. 결코 빛이 바라지 않아. 그 내가 너에게 맡긴 그 기업은 영광스럽고 풍성한 일이야. 우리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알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십구 절에 나와 있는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가 너희가 알게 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 자, 이 십구 절의 말씀은 지금 특별히 사도 바울에게 유효한 메시지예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지금 너무 힘든 가운데 있거든요. 감옥에서 지금 글을 쓰면서요. 그래서 사실 앞에 나온 십칠, 십칠 절부터 네 가지였죠. 네 가지 지식, 하나님에 대한 지식, 두 번째는 부르심의 소망, 세 번째는 기업의 영광이었는데 이거 다 잃어버릴 판이었어요. 사실은요. 사도 바울이요. 그런데 이걸 어떻게 이겨냈는가? 네 번째 지식 때문이었어요. 네 번째, 때마다 베푸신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사도 바울은 경험으로, 지식으로, 하나님에 대한 지식으로 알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지금 에베소 교인들에게 알기를 원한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이 새벽에 말씀을 좀 하나씩 하나씩 좀 짚어봤습니다. 새벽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짚어, 깊어지기를 바라는데, 첫째, 하나님에 대해서, 부르심의 소망에 대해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기업의 풍성함에 대해서, 때마다 도우시는 하나님의 베푸신 능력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깊이 알아가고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